할렐루야. 주 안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기쁩니다. 자, 우리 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잠깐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격려하는 사람, 격려하는 사람. 두 친구가 함께 길을 갑니다. 근데 길을 가다가 깊은 산속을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갑자기 사나운 큰 곰 한 마리가 막 등장하는 거예요. 위험에 빠지니까 둘 중에 한 친구는 잽싸게 달려가서 혼자서 나무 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다른 한 친구는 몸이 좀 둔해서 나무를 올라갈 줄을 몰라요. 도망을 치려고 봤더니 곰하고는 도저히 경주할 상대가 될 수가 없었어요. 꼼짝없이 잡혀먹힐 그럴 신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할 수 없이 땅에 넙죽 엎드려서 죽은 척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곰이 그 친구에게 다가와서 이리저리 집적거리는데도 그저 죽은 척하고 제대로 숨도 쉬지 않았습니다. 혓바닥으로 이 사람의 얼굴을 막 핥아도 가만히 있었어요. 곰은 아무리 찝적거려봐도 이 사람이 꼼짝도 안 하니까 정말 죽은 줄로 알았나 봅니다. 그러다가 죽은 시체는 먹지 않겠다라고 생각했는지 그냥 내버려두고 가버렸어요. 나무 위에서 곰이 멀리 간 것을 확인한 친구가 다시 내려와서 이 죽은 척하였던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여보게, 아까 곰이 자네한테 귓속말로 뭐라고 하는 것 같던데 대체 무슨 말을 하던가? 친구는 그 친구를 한번 힐끗 이렇게 쳐다보더니 이런 대답을 했어요. 위험한 때에 저 혼자 의리 없이 도망가는 친구와는 절대로 사귀지 말라고 그 곰이 얘기했어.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간관계라고 하는 거, 이건 참 어려운 문제예요. 주위를 살펴보면은 다른 이들을 피곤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오히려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만나는 것 자체가 아주 곤혹스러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만나면 그저 반갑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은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일생 동안 다시는 안 봤으면 하고 여겨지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안 보면 못 견딜 정도로 다시 보고 싶고 또 만나고 싶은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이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피곤하게 하는 일에 대해서는 매우 민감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내게 이렇게 대해주었으면 또 저렇게 대해주었으면 하고 바라거나 좀 더 친절하고 유쾌하게 나를 대해주었으면 그런 생각들을 해요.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도 똑같아요. 그러나 여기에 유감스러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정작 나는 과연 남을 격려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유쾌한 사람인지 아니면 기분 나쁜 그런 사람이 되고 있는지를 생각하고 그것에 관심을 가지는 그런 사람이 많지 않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내가 남에게 반가운 사람인지 아니면 영 불쾌한 사람인지, 내가 남에게 용기를 주는 사람인지 아니면 남을 낙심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인지 우리는 살펴봐야 돼요. 정말 문제는 이것입니다. 윌리엄 제이 레일리라고 하는 사람이 쓴 성공적인 인간관계라고 하는 그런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은 인간관계를 네 가지의 의식적 차원에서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 유형은 closed mind. 이게 마음이 닫혀 있다는 거예요. 폐쇄적인 마음, 폐쇄적인 사람입니다. 간혹 보면요, 마음을 꽉 닫고 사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말을 듣든지 가리지 않고 쳇, 흥 그러면서요, 도대체 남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한마디 듣고 나서는 그 말에 비꼬면서 웃기고 있네, 그런 얘기를 해요. 도무지 마음 문을 열어주질 않는 거예요. 마음이 완전히 닫힌 이 같은 폐쇄적인 심리 상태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항상 다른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두 번째 유형의 사람은 뭐냐? 열린 마음을 가진 그런 사람이에요. 이런 유형의 사람은요, 마음이 활짝 열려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남의 말을 들어주기도 해요. 그러나 증거를 요구해요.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하면서 따지는 것이 많습니다. 듣기는 듣는데 물어보는 것이 많다는 거예요. 묻는 것이 지나치다 못해 무슨 취조하는 그런 사람과도 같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그렇게 묻는 것이 마치 사랑인 양 착각을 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역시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외출을 하거나 어디 갈 때에 우연히 아는 사람과 마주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만 하면 좋은데 꼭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자네 내가 어디 가야 되는지를 꼭 알아야 되겠나? 하고 반문할 수도 없으니 이런 사람은 언뜻 보면은 마음이 열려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 자꾸 증거를 보여달라, 말을 해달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도 그리 바람직한 형은 되지 못합니다. 세 번째 유형의 사람은 신뢰형 인간이에요.
이런 사람은 협조적이고 친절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언제나 타당성 있기를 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왜 그럴 수 있느냐 하고 이유를 늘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 역시 그리 편안한 상대는 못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네 번째 유형의 사람이에요. 이 네 번째 유형은 영어로는 belief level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신앙형 인간이에요. 당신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좋습니다 하고 다 받아주는 형이에요. 당신이 좋아하는 것은 나도 좋고, 당신이 말하는 것은 다 사실이고, 당신이 옳다는 것은 내게도 옳다고 그렇게 믿는 사람이에요. 무슨 설명을 따로 할 필요도 없이 달리 물을 필요도 없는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당진 방주의 성도님들, 이 네 가지 유형 중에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느 유형을 택하시겠습니까? 과연 어떤 사람이 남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오늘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이 내게 이렇게 혹은 저렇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이 내 말을 전적으로 믿어주기를 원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내 인격, 또 내 마음, 내 말, 내 모든 것을 무조건 전적으로 믿어주기를 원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도 나는 남을 불신하는 거예요. 여기에 모순이 있는 겁니다. 또한 나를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내 입장에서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듣고 보니 정말 그렇군요 하면서 전적으로 이 상대방이 내 편에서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는 나에 대해서 또 참아주기를 원해요. 모름지기 조급한 마음은 사람을 괴롭힙니다. 조급히 판단을 해서도 안 되고요, 조급히 말을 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좀 기분 나쁜 일이 있더라도 일단 며칠 동안은 지켜보고, 그래도 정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혹 이해가 잘 안 돼도요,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겠지 이렇게 여기면서 깊이 인내하고 오래오래 참아야 하는 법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참아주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정작 자신은 남에게 대해서 조급한 거예요. 여기서도 모순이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인간 관계를 이 단적으로 말해주는 그런 편지를 쓰고 있어요. 자기를 버리는 사람들이 있다, 아시아에. 오늘 본문 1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1장 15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너 디모데 네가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 나를 버렸다. 바울은요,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버렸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배신을 하고 어떻게 신앙을 버렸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이 바울과 뜻을 달리하였고 일을 달리하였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나에게 협력해 줬으면 좋겠는데 바울 입장에서는 그들은 이 바울하고는 뜻을 달리했다는 그런 의미에서 나를 버렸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 바울의 기대에 어긋났기 때문에 그들은 나를 피곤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이름을 들고 있어요. 오늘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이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그 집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여기서 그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이 사도 바울을 많이 격려해 줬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 영어로 표현한다면 리프레시입니다. 신선하게 해줬다, 힘을 내게 해줬다, 용기를 북돋아 줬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아주 좋은 그런 표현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이 사도 바울을 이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기분 좋게 해줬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렇듯 이 사도 바울은요, 오네시보로는 참으로 나를 격려해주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그와의 인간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성경은 이 오네시보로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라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16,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요, 오네시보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 또 17절 보니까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로마에서 감옥 생활할 때 자주 면회를 와서 이 바울을 만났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바울이 감옥에 있는 것을 개의치 않고 자주 방문해 줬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왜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갇혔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붙잡혀가지고 영어의 몸이 되었다는 것 그 자체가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그런 일이 아니겠습니까? 순교적이라는 것을 충분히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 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는요, 그렇게 여겨진 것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저렇게 감옥 생활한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죄 지은 것이 있으니 감옥에 갇혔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사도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바울 나름대로 무슨 잘못이 있기 때문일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유독 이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이 사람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정말 오네시보로만은 바울의 고난에 동참하고 있었고 바울의 의를 인정해 줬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울은 아무 잘못도 없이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바울의 진실을 인정해 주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큰 강도 사건이 있었어요. 이 사건의 주범으로 교도소에서 사형 집행 날짜만을 기다리고 있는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예수 믿게 하려고 애를 썼어요. 종교에 귀의시켜 보려고요 노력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목사님들도 또 스님들도 또 캐톨릭 수녀들도 그 사형수를 만나려고 무척이나 애를 썼습니다마는 그는 도무지 아무도 만나주지를 않았어요. 죽을 때까지 아무도 만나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이건 누구건 일절 면회 사절이에요. 평소에도 쌍스러운 욕을 해대고 미친 듯이 발악을 하는 아주 완악한 사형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교회에 여집사님 한 분이 이상하게도 그 마음에 이 사형수를 전도하고 싶어지더라는 거예요. 저에게 꼭 복음을 좀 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자기와는 아무 상관도 없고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이 집사님은 매일같이 그를 위해 기도하면서 또 교도소에 찾아가서 그 사람을 만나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번번이 면회 사절을 당할 뿐이었습니다. 할 수 없이 이 여집사님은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스스로 몇 통을 쓰든 따지지 않고 그저 열심히 그 사형수에게 편지를 써 보냈습니다. 마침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그 사형수가 마음문을 열고 이 집사님을 만나 전도를 받고 예수를 믿고 세례까지 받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나중에는요, 사형장에서 거기서도 나는 죄를 지어서 이렇게 사형을 당하고 죽지만 여러분들은 회개하시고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러면서 전도하는 철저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세상을 떠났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과연 어떻게 하였기에 그 사형수가 마음문을 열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한마디 말 때문이라고 그래요. 그 집사님은 편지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저는 재판받는 당신의 모습을 줄곧 지켜봤습니다. 그 자리에는 강도 사건의 공범자도 여럿 있었는데 의외로 당신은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 죄는 다 내게 있어. 내가 이 사람들에게 강제로 시킨 것이요. 내가 죽일 놈입니다. 이 사람들은 나한테 이끌려 할 수 없이 죄를 저지른 것이니 다 풀어주십시오. 이 사람들은 죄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을 편지에 써보낸 거예요. 그 말을 듣고 그 사람은, 이 사형수는 한 가지 느낀 것이 있었답니다. 어쩌다 당신이 그런 사건을 저질렀는지는 몰라도 분명히 당신 본심은 착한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라는 그런 말을 편지에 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한마디가요, 그 완악한 사형수의 마음을 활짝 열게 만든 줄로 믿습니다. 진실을 알아주는 것처럼 고마운 일은 없어요. 비록 실수는 했지만 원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인정해주는 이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남들에 대해서 함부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할 때가 참 많아요. 그 사람 원래가 못돼 먹었어. 족보로 따져봐도 형편없어. 아주 피가 더러운 집안이야. 이런 소리가 사람을 얼마나 죽이는 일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세상에 원천적으로 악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바울을 보고 죄인이라고, 바울은 잘못되어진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 오네시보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감옥을 자주 자주 방문해서 사도 바울을 위로해 줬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 고난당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아비야의 성녀 테레사 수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녀원에서 이 수련 수녀들을 선발할 때 이런 선발 기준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험을 보지만은 합격의 기준은 간단해요. 그저 잘 웃고 또 잘 먹고 잘 자는 사람을 선발했다는 거예요. 몇 주간 수녀를 지원한 사람들을 이제 같이 함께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그들 생활을 지켜보면서 잘 웃고 또 잘 먹고 잘 자는 이런 사람들을 수녀로 최종 뽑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름지기 잘 웃는 사람이 어려운 시험도 이길 수 있고요, 잘 웃는 사람이 남을 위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웃음은 우리에게 건강한 태도를 지니게 하고 소속감을 가지게 만드는 것이 웃음이에요. 공감대를 형성하고 의심과 불신을 제거하는 것이 이게 웃음입니다. 연대감을 가지게 합니다. 또한 사랑을 시작하게 하는 것이 웃음이에요. 그리고 적어도요, 웃는 동안에는 다른 사람들이 그를 미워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이렇듯 웃는 것 하나만 가지고도 큰 구제가 되는 거예요. 웃을 줄 모르는 사람은 남을 위로할 자격이 없어요. 아무리 잘생긴 사람이라 해도요, 웃을 줄 모르는 사람은 유쾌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 많이 웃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행복하게 많이 웃으면서 그렇게 생활해야지 맨날 인상 쓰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되겠습니까? 에? 여러분, 남을 격려할 수 있는 사람은 잘 웃는 사람이에요. 남을 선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웃는 사람입니다. 또한 잘 먹는 사람은요, 건강한 거예요. 내가 건강해야 남에게 봉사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잘 자는 사람은요, 심각한 죄를 가지지 않은 사람이에요. 심각한 죄를 지어서 항상 찌푸리고 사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가 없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잘 웃고 잘 먹고 잘 자는 그런 사람을 선발한 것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잘 웃고 잘 먹고 잘 자는 그런 분들이 잘 믿는 분들입니다. 오늘 17절 본문 말씀 한번 보시자고요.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누가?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이 사도 바울을. 오네시보로는요, 행동적으로 위로했다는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로만 위로한 것이 아닙니다. 위협을 무릅쓰고 이 로마 감옥까지 찾아와서 방문을 했다는 거예요. 자주 자주 찾아뵈서 바울로 하여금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거예요. 결코 무슨 타산적인 그런 생각에서가 아닙니다. 무엇을 얻자고 하는 일도 아니고 인간적으로 무슨 기대를 두고 하는 일도 아닙니다. 다만 이 사도 바울의 진실과 그 거룩한 희생에 동참하고자 했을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18절에 보니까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이 직접 이 오네시보로가 얼만큼 나를 섬겼다, 그 오네시보로가 얼마나 바울을 향해서 이렇게 봉사하고 격려하고 그랬는가를 얘기하는 말씀.
여러분, 봉사가요, 기쁨과 함께 이루어질 때는요, 상대방을 크게 격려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격려하게 되는 거예요. 섬기기는 하는데 억지로 하는 것이면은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혹 여러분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이런 말씀을 해본 적이 있으신지요? 너희들이 내 속을 얼마나 썩였던지 이 머리 샌 것 좀 봐라. 이 머리 휘어진 것 좀 봐라. 얼굴에 쪼글쪼글 주름살 잡힌 것 다 니들이 속 썩여서 그렇다. 여러분, 무심코라도 우리 이런 아이들에게 그런 말씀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그 말을 어떻게 듣는지 아십니까? 때가 되었으니까 머리가 휘어지고 또 늙었으니까 당연히 주름이 생긴 거지 우리가 무슨 상관이람? 애들은 그래요. 여기에 중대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내가 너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은 바로 나의 기쁨이기 때문이다. 야, 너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 이렇게 기쁘고 너 때문에 애쓰는 건 하나도 힘들지 않아. 그렇게 말할 때 비로소 그 수고가 의미 있는 것이 돼요. 그런데 내가 낳았으니까 죽지 못해 할 수 없이 너를 위해 살았지 따위의 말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많은 수고가 말짱 헛것이 되는 거예요. 듣는 사람은 전혀 유쾌하지 못합니다. 반갑지 않습니다. 누가 자기 보고 수고하라고 했나? 공치사는 왜 그렇게 해? 하고 이 젊은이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고한다는 물리적 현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수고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기쁨을 가지고 자원함으로 자발적으로 섬길 때에, 그렇게 봉사할 때에 상대방을 격려하는 그런 것이 되는 겁니다. 부득이하게 아주 의무적으로 할 수 없어서 수고한 줄 알게 되면은 그 인간관계는 헛것이 되는 거예요. 천만금이 오간다 해도 유쾌하지 못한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위로가 필요합니다. 내 진실을 인정받고 싶고 나와 같은 협력자가 있기를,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러나 그런 위로가 있기를 바라기 이전에 내가 먼저 남을 격려할 수 있고 남을 기쁘게 할 수 있고 남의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존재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연 지금 나는 어떻습니까? 남에게 은혜를 끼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해를 끼치고 있습니까? 남을 격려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피곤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삶의 용기를 북돋아주고 계십니까? 오히려 남을 실망케 하고 계십니까? 이것은 물질의 문제도 아니고 무슨 재주에 있고 없음도 문제가 아닙니다. 도대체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마땅한 것입니까? 사랑하는 우리 당진 방주의 성도님들, 당장 눈앞에 보이는 큰 일은 못한다 하더라도 늘 감사하면서 살고 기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큰 일을 하는 그런 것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큰 봉사는 못해도 내가 항상 즐겁게 살아갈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위로를 주는지 모릅니다. 비록 내가 위대한 일은 못한다 하더라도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을 유쾌하게 하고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더욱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 잊어버려도 나는 격려하는 사람이 돼야지, 이 마음 하나 품고 오늘 성전문을 나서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